원배야, 의선아, 인선아. 아, 그래.
아빠.
인선. 우리 인선, 의선 원배.
근데 원배가 립스틱 발랐어요.
어. 원배가 어떻게 했다고?
원배가 립스틱 발랐어요.
어, 장모님 다녀왔습니다.
립스틱 발랐어, 원배가.
Ano yan?
아, 원배가?
네.
왜 립스틱을 발랐어, 우리 아들?
Ah, grabe ka si ay.
인선이, 의선이, 원배 할머니하고 잘 놀았나?
네.
의선이도 밥 많이 먹고? 원배도 재밌게 놀았나?
Sige na, isa.
<laughs> 아이고, 장모님 오늘 수고하셨네요.
Tasya ka dito.
이요, 수고 많았어요, 하?
아빠 여기 뭐라고 꽃이에요?
아, 어, 그거 할머, 그거 할머니.
아빠 뭔 꽃이에요? 할머니?
팔 일날이 어버이날이니까, 팔 일날이 어버이날이니까 큰엄마가, 큰엄마가 할머니 드리라고 엄마한테 챙겨주셨네.
네. 아빠예요. 저도
어, 그거? 진우이선이네?
저도 준비한 게 있죠.
어, 어, 그래? 어, 그래. 인선이는 뭐 준비했는데?
어, 카네이션 카드인데 근데 펴, 근데 근데 어, 어 글자를 거거든요.
어, 그래. 가서 와서 한번 읽어보자. 카네이션, 저기 카네이션 카드 준비했으면 한번 보자. 우리 의선이도 뭘 준비했나?
아빠야, 아빠야, 아빠야. 아빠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?
어? 그거 원배.
사실 이거 편지 써놓은 걸 편지.
어. 어, 그래. 한번 읽어봐라.
아빠 여기 뭐라고? 아빠 이렇게인데요.
어. 한번 읽어보자. 하니, 우리 인선이 편지 한번 봐요.
친의 친
읽어봐.
아, 읽어봐요.
어버이날 축하드려요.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낳아주셔서. 이렇게 적었는데.
어, 그리고 여기, 여기 제목도 있네, 제목.
우와.
제목이요?
제목.
아빠.
어, 원배 잠깐만, 여기. 사랑하는 부모님께, 이렇게 제목이 돼 있네.
사랑하는 부모님께.
맞아요.
에이구.
어, 그거 운동화, 우리 원배 운동화. 우리 의선이는 뭐 하고 있지? 우리 의선이는 뭐 하고 있지? 우리 의선이는 뭐 그렸지?
네?
어?
그래?
어.
아무것도 없는데?
아, 진인선, 진의선 이렇게 썼네?
그래요?
어.
진원배는 이건 그냥 이름이잖아.
아, 진원배도 썼어? 아. <laughs> 어이구, 우리 인선이가 이제 부모님한테 사랑한다고 편지도 쓰고 다 컸네.
그래?
요전에 카네이션도 만들지 않았나, 카네이션?
아빠, 카네이션이요?
어. 학교에서 카네이션 하나 만들어 갖고 왔잖아. 빛 반짝반짝 하는 거.
아, 있죠, 이거 뭐.
어.
아이고, 여기 있다.
네!
어, 이, 이거 하고 빛 반짝반짝 하는 것도 한, 한번 만들어 왔잖아, 인선이.
네!
그건 어딨어?
아빠 줘.
엄마, 엄마 드려, 엄마. 엄마, 어버이날 축하드려요. 그래. 감사합니다. 해야지. 엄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쁘네.
반, 반짝반짝 하는 거 그건 어디 갔어? 인선아, 불빛 반짝, 반짝반짝 하는 거 카네이션 하나 만들었었잖아.
네? 맞아요.
어, 그건 어딨어?
엄마야. 그게 마법봉이야? 엄마, 아빠야, 아빠야.
어, 그거, 그건 어딨어?
꽃.
카네이션.
장모님 요거 저기 장모님 드리라고. 예.
아니, 게 말대. Thank you.
이, 어, 그래, 그래. 어, 우리 원배. 어. 우리 원배 여기다가, 여기다가 이거 뭘 칠한 거야? 이거 립스틱이야? <laughs> 왜 그랬어? 의선아. 우리 의선 너무 예뻐. 어. <laughs> 어, 인선이 그거, 그거 한번 보자고.
Kaya nga pa mga andi.
반짝반짝거리는 카네이션 멋있던데. 우리 원배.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아, 자, 왜 그래?
어. 우리 원배 립스틱이야? 립스틱을 발랐어? 네, 해야지.
아까
어.
안 보여요.
그래. 어, 안 보여? 아, 그럼 다음에 사자. 다음에 사자. 아이고, 오늘 할머니하고 노느라고 수고했네. 우리 인선이, 의선이, 원배. 어.
아빠야.
그거 누나 옷.
근데 원배가
응. <laughs> 그래, 그래. 아이고, 수고했다. 응.
아빠야.
그거 누나 옷. 누나 옷. 어, 누나 옷.
아야.
그래.
아빠야.
그거 누나 옷 어떤 거? 아, 그 핸드폰이네. 할머니 핸드폰인가 보다. 아빠는 좀 이따가 이제 씻고 또 운동 갔다 온다. 밥 먹었나? 인선이, 인선이 원배?
네.
아, 그래.